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두 번 경고했습니다. 세 번 경고하게 하지 마세요. 아, 맞다. 구독 좀 누르라고. 계속 나처럼 이렇게 구걸하게 하지 말고 좀 눌러. 안 누르면 이렇게 안 된다. 너도 나처럼 이렇게 되기 싫으면 얼른 구독하는 게 좋아. 왜냐하면 내가 지금 너무 화가 났. 코로스, 코로스. 거인이다. 근데 TV에서는 에렌은 착한 거인입니다. 참고하세요. 야, 그냥 막무가내로 나오겠냐? 어, 막무가내야, 이놈아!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뭐야, 좀 봐. 구독과 좋아요는 뭐든 그냥 누르지 말고 죽여버려.